자, 그럼 첫 번째로 범주형 데이터의 실수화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범주형 데이터는 categorical 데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가능한 범주 안에 값만을 취할 수 있는 데이터 변수를 우리는 범주형 데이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 범주형 데이터는 수치적 의미가 있냐? 즉 크다 작다의 의미가 있냐? 혹은 곱하기나 더하기의 연산을 할 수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할 수는 있지만 그걸 하더라도 의미가 크게 없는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즉 구분하기 위한 데이터를 범주형 데이터라고 하고 이것을 수치화하는 것을 우리는 범주형 데이터의 실수화라고 합니다. 자, 사례를 봐보시겠습니다. 성별은 남성과 여성이 있어요. 자, 그러면 남성은 0, 여성은 1로 수치화됐네요. 자, 두 번째는 혈액형이 있어요. 혈액형은 A형이다, B형이다, O형이다, AB형이다, 뭐 A, 뭐 RH 플러스형이다, 마이너스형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지만, 자, 그래서 딱 정해져 있는 혈액형의 카테고리를 각각 숫자로 매핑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A는 0, A형은 0이다, B형은 1이다, O형은 2다, AB형은 3이다. 이러한 형태로 변경을 숫자 값으로 변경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름 역시 자주 발생하는 이름을 수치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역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서울이다, 대구다, 경상북도 구미다. 자, 그래서 이러한 각각 지역별로 숫자 값으로 변환해 주는 과정을 우리는 범주형 데이터라고 이제 명확하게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례를 여기는 또 계절로 또 추가적인 사례까지 넣어놨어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은 각각의 변수 범주화를 통해 가지고 봄은 1, 여름은 2, 가을은 3, 겨울은 4로 숫자 값으로 변환된 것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범주형 데이터의 연속형 데이터 변환이에요. 자, 그러면 이 더미 변수, 가변환이라는 걸 하게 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자, 우리가 아까 앞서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1, 2, 3, 4로 바꿨어요. 근데 더미 변수화를 시켰더니 어떤 형태가 되었냐면 봄은 0이에요 라고 되어 있고요. 여름은 1, 0, 0이라고 되어 있고요. 가을은 0, 1, 0 혹은 겨울은 0, 0, 1 이렇게 각각의 변수를 추가를 해서 구분할 수 있는 영역에 다른 값으로 표기해주는 방법을 우리는 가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변환을 하게 되면은 정해져 있는 범주 수에서 마이너스 1을 한 변수가 생성이 되는 형태로 변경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는 범주형 데이터 연속형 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머신러닝에서는 이러한 방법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one hot encoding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머신러닝에서 활용을 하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클래스가 개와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개일 확률이 90%, 고양이일 확률이 10%라고 우리가 만든 모델이 판단을 딱 했어요.
자, 그러면 머신러닝에서 이제 one-hot encoding이 어떻게 활용이 되냐면, 자, 이런 사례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의한 모델은 개와 고양이 이미지를 판단하는 모델이에요. 자, 그래서 이 모델이 개일 확률이 90%, 고양이일 확률이 10%라고 딱 판단을 했어요. 자, 그러면 정답은 뭘까요? 개라는 거잖아요. 그때 개는 1, 고양이는 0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도 one-hot encoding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거는 추가적인 정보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아까 더미 변수화를 시키고 더미 변수화를 시키면 카테고리의 수의 마이너스 1만큼의 새로운 속성 변수가 생긴다. 그러면서 수치화된 연속적인 수치된 값으로 이 카테고리를 구분하게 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